안녕하세요. 다둥아빠입니다. 오늘을 토요일 날에 어, 피피티 강의가 있었습니다. 바로 아이캔두 강사님의 피피티 강의 두 시간 강의였는데요. 어, 정말 유익한 강의였습니다. 이 강의 때 많은 스킬들을 알려주셨는데 그 중에서 제가 가장 기억하고 싶고 가장 또 앞으로 꾸준히 가져가야 될 것은 아이덴티티에 대한 부분입니다. 나에 대한 아이덴티티, 다둥아빠에 대한 아이덴티티, 여러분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정하라는 거죠. 그럼 거기에 맞는 색감과 거기에 맞는 이미지가 나온다라는 거죠. 아, 항상 그냥 가볍게 여겼고 그냥 좋은 그림, 좋은, 어, 색깔 뭐 이런 것들만 가져오면 된다 생각을 했는데, 아, 그 아이캔두님의 강의를 듣고 나서 아, 정말 색깔과 그리고 이미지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또 고해상도의 사진을 찾는 법과 고해상도의 사진이 정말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어, 세 가지 반복해서 알려주시는 강조에 대한 부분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나누고 싶은 거는 바로 아이캔두님의 인생사였습니다. 아, 정말 만만치 않은 인생을 살아오셨고 앞으로도 살아가시는구나라는 걸 보면서 아, 정말 큰 박수를 드리고 싶고요. 아, 마지막 인생사를 들으면서 가슴도 찡했습니다. 어, 특별히 어, 굉장히 각오하고 결심한 부분들을 끝까지 해내는 모습에 큰 동기부여가 되었고 자극이 되었습니다. 어, 한 달에 스물다섯 번의 자기개발 강의를 들으시고 또 하루 매일 세 시간씩 밖에 잠을 못 자고, 어, 나머지 내가 해야 될 것들을 끝까지 해내는 모습들을 보면서 저 역시도, 어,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저도 이제 가족 휴가를 잘 마치고 복귀했습니다. 음, 와이프는 오후 저녁 내내, 어, 정리를 했고요. 저는 오늘 박형훈 코치님의, 어, 저작 특강도 듣게 되었고 또 아이캔두님의 이 강의도 들었습니다. 제가 두 강의를 들으면서 생각이 드는 거는 두 분 다, 어, 그러한, 어, 인생의 하락 시점 때에 그걸 반드시 반등하기 위한 전략과 꾸준함이 있었다라는 거죠. 저도 그 부분을 좀 따라가고 싶고 배우고 싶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혹시라도 내 삶이 약간 좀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어, 우리가 다시 한번 일어나고요. 어, 아이캔두님처럼, 어, 좀 열악한 환경과 조건 속에 있더라도 다시 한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잠을 쪼개보고 또 내가 내 할 일을 또 찾아가서 그 일을 집요하게 하는 것, 포기하지 않는 것, 어, 그거, 그것이 우리의 역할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아이캔두님의 강의 너무 잘 들었고요. 어, 저도 한번 뽑혀서 <laughs> 이렇게 한 장의, 어, 피피티 지원을 또 받고, 받기, 받고 싶습니다. 네, 아무튼 받지 않더라도 오늘 중요하고 유익한 강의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박형훈 코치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어, 예외를 허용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내게 주어진 시간 속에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변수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라고, 어, 질문을 드렸을 때 답변이 그거였습니다. 바로 적었습니다. 예외를 허용하지 않는다.
저는 여- 예외를 좀 허용하기도 하고 미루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어, 최대한 저도 그 모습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고 많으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